안녕하세요. 여행생각 송영길입니다. 저는 인천시 중구 운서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인천국제공항에 있는 영종도거든요. 근데 여기에 굉장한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거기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명품플러스! 아! 여러분, 우리가 뭐 먹을 때 크게 카테고리를 나누자면 고기를 먹을까 해물을 먹을까 고민하잖아요. 여기는 둘 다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집입니다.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한 군데서 그냥 술자리 가졌다 하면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까지 갈 수 있는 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해물찜은 해물탕 딱 시켜놓고 그 사이에 그 덜 익어도 상관없는 소고기를 싹싹 구워 먹다가 해물찜 나오면 또 해물찜으로 또 이 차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근데 여러 가지를 한다고 퀄리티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정말 맛있는 걸로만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제가 들어가서 이 고기와 해물 두 마리 토끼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어, 여러분 이 비주얼 보이십니까? 거의 저는 지금 국빈 대접을 받는 듯한 <laughs> 대통령 무슨 청와대 초청된 듯한 느낌이거든요. 요 사장님 모시고 이 메뉴에 대해서 한번 얘기 들어본 다음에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아, 근데 제가 돌아다니면서 여러 식당을 많이 가봤지만 이제 보통 해물 아니면 고기인데 고기랑 해물 동시에 먹을 수 있는 이 컨셉이나 아이디어가 좀 특이하거든요.
예, 예. 아,
어떻게 하다 이 아이디어를 떠오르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모임 같은 데 가게 되면 여러 사람 모이잖아요. 거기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고기, 어떤 분들은 해물.
어.
그래서 이제 이 한 곳에서 같이 먹을 수 있는 좋은 게 있는가 생각을 해보니까 요 해물찜과 해물 요리 주문을 해놓고 나서 기다리는 동안 소 갈비살을 구워 먹으면서 지루함을 달랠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컨셉을 만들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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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꼭 모여 있으면은 아, 나는 오늘 고기 안 땡기는데 먼저 아, 나 오늘 해물 별론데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예. <laughs> 어, 그래서, 그래, <laughs> 예, 예.
아, 그럼 뭐 먹어 이렇게 되는데 여기 오면 다 한 방 해결이 된다. 예.
한 번에 해결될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리고 메뉴판도 너무 메뉴가 다양해가지고 고기나 해물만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그냥 종류별로 먹다 보면 그냥 일 차, 이 차, 삼 차 계속 쭉 여기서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 그러니까 편안하게 해서 이제 해물이나 고기를 자유자재로 먹을 수 있다는 거. 그게 한 특이고 특별한 거예요.
어, 어, 근데 여기 이게 아무래도 이게 메뉴가 다양해서 여러 사람이 모여 있어도 그 입맛을 다 맞출 수 있다 보니까 이 단체 손님들도 많이 올 것 같은데 여기 규모가 어느 정도 되나요?
예, 예, 예. 예, 그래요. 여기에 저 일단은 메뉴의 선택폭이 넓다는 거. 넓다 보니까 모임 장소로 많이 찾아요. 이 우리 저 좌석이 사백오십 석이단 말입니다.
음. 어.
그래서 이제 가족 모임이라든가 비즈니스 모임 있을 때 이 룸으로 다 있, 완벽한 저 룸으로 다 돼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많이 찾아옵니다.
네. 네.
또 한 가지는 이 주차장이 넓어요.
어, 엄청 넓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한 버스, 버스 같은 것도 한 사오십 대 될 수 있는 주차장이 완비돼 있어가지고 주차장에 걱정 없이 부담스러울 거 없이 와서 편안하게 식사도 하고, 어, 그래서 이제 완벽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공항에서, 인천공항에서 여기 오는데 한 오 분 내지 칠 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오.
그래서 찾고 편리한 곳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아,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너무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고급스럽고 룸들이 좀 잘 돼 있어가지고 무슨 뭐 그 우리 가족들끼리 무슨 잔치를 하거나 아니면 상견례 같은 거 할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아, 그렇죠.
근데 입맛을 다 잡을 수 있게 다양하게 있으니까.
예. 그래서 저희 집은 이제 해물찜과 소 생갈비살이 있습니다.
아, 이게 시그니처 메뉴인가요?
예, 예, 예.
네.
해물찜은 매콤하고 칼칼한 양념 소스에 각종 신선한 저 해물을 넣어가지고 재료를 맡긴데 맛깔나게 어, 볶아가지고 버무린 메뉴이거든요. 그래서 어, 아삭하고 콩나물과 함께 이제 낙지, 요 보면은 이제 낙지 같은 거, 요런 거 이제 사, 저 뭐야, 전복, 아구, 꽃게, 가리비, 뭐 새우, 백상합파, 뭐 키조개 같은 거.
어.
어, 그렇게 푸짐하게 이렇게 해, 다양하게 이제 해물을 해서 부-, 어, 풍부한 먹거리 해물찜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소 생갈비 살.
네. 네.
어, 갈비 부-, 부위를 뼈를 제거하고, 갈비 뼈를 제거해 가지고, 여기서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저 살고기 부위만 정형하게, 어, 지방층이 적절하게 섞여 있는 쫄깃한 자작감과 고소한 육향을 조화시켜서 하는 일품 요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아. 그 지금 말씀하신 시그니처 메뉴 말고 또 여기 가게에 너무 메뉴가 많은데 또 추천할 만한 메뉴가 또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구 불고기, 아구 불고기, 봉우리 주삼, 삼겹살과 쭈꾸미하고 같이 있는 게 삼겹살 주삼이거든요.
오. 네. 네.
이제 고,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전북 해물 냄비. 아구 불고기는 요, 요게, 요 옆에 아구 불고기인데 통, 에, 통통하고 아구살이 매콤 칼칼한 비법으로 양념 소스를 불맛으로, 불맛으로 제대로 익힌 메뉴로 어디에서나 볼 수 없는 메뉴입니다.
아, 이거 아구불고기.
그리고 봉우리 주삼은 봉우리처럼 이렇게 올라왔다 해가지고 봉우리 주삼이라 하거든요.
네.
아까 얘기했듯이, 어, 쭈꾸미하고 삼겹살하고.
네.
그래서 철판 위에다가 아삭한 콩나물과 삼겹살 해서 그 위에 미나리를 살짝 올려 볶아서 드시는 메뉴로 술 안주가 아주 제격이죠.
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어휴, 술 얘기하시니까 미소가 그냥 와, 그래 번지시네.
제가, 예, <laughs> 제가 술을 좋아서, 예, 좋아요.
<laughs>
어, 마지막으로 전복 해물 냄비가 있는데, 예, 예, 저 해미 특제 육수를 해서 하기 때문에 신선하고 할전복, 할, 전복하고 통오징어, 가리비, 홍합 해가지고 고춧가루, 고추 다대기를 사용하지 않고 맑은 육수로만 하기 때문에 시원하고 풍미, 풍미 있는 전복 해물 맛을 내는 아주 메뉴로서 일반 가게에서는 뚝배기 하죠, 뚝배기.
어, 전복 해물 냄비. 아, 육수 음, 따로 돼가지고. 어.
뚝배기로 이제 많이 나가는 메뉴지만, 예, 저희 가게에서는 냄비로 어, 직접 끓여서 먹을 수 있도록 취향대로 먹는답니다.
어.
그러면 저기다가 추가로 이제, 이제 전복이나 낙지나 원하는 대신 해물, 해물을 넣고 하고, 마지막에 국물 다 먹고 난 다음에 우겹살이라든가 대패 삼겹살, 그 다음에 각종 해물살을 넣어서 드시면 좋아요.
음.
특히 여기 다 먹고 나서 국물을 해가지고 사부사부 해 먹으면 최고의 맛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또 특이한 점이 이 불판이 굉장히 특이하다고 들었거든요.
음. 요게 미국 식자재에서 어, 금상을 받은 제품이거든요.
오.
여기 이 물, 여기다 틀게 되면 물이 나와서 물이 이렇게 순환이 됩니다. 이렇게 순환돼.
오.
순환돼 가지고 이 한번 먹을 때 이 불판을 가린 일이 없어요. 그냥 모든 일에서 한 번을 와가지고 한 번으로서 끝나는 게 불판이라 가지고 아주 저 우리나라 인건비도 절약되는 거고, 어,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오. 오. 그렇죠. 아, 이게 물이 도니까 고기가 들러붙지가 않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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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래서 이거, 여기 튀기면 물이 순환, 이래 순환돼 가지고 타지도 않고 아주 먹기도 좋고.
아. 오. 별의별 불판 다 봤는데 뭐 저 처음 봤어요.
<laughs> 예, 예.
수냉식으로 불판을 식히면서 고기를 굽는다. 아, 이거 진짜 특이한 것 같아요.
옷을 입어도 냄새가 안 납니다. 몸에 냄새가 배지를 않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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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하나 장점이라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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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직장인들은 또 그런 게 민감할 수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그럼 설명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오늘, 그래서, 예.
제가 이번에, 이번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빨리 이 고기를 한번 구워 먹어보겠습니다. 아, 기대된다. 오, 진짜 고기가 안 들러붙네. 희한하네. 갈비살을 이렇게 올려놓고, 꽃갈비살 올려놓고, 그다음에 꽃살도 여기 딱 올려놓고, 또 해물 요리를 시키면은 익거나 나오는 동안에 고기를 구워 먹으면 되지만 지금 촬영 때문에 먼저 나와 있으니까 제가 아구 불고기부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아구찜은 많이 먹었는데, 아구찜, 아구탕 이런 거 많이 먹었는데 아구 불고기는 처음이거든요. 어휴, 국물을 한번 살짝 맛보고, 아, 식욕이 확 올라가는, 이거는 밥 볶으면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양념 냄새가 딱 납니다.
어, 근데 생각보다 얼큰하면서도 그게 막 자극적이지가 않아요. 아구, 아구 불고기. 또 하얀 속살이 있다 보니까 아, 요 양념이랑 이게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뭐 보통 찜이나 아구찜 이런 거는 접시에 나오기 때문에 나온 다음에 좀 시간이 지나면 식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 버너 위에서 계속 데펴가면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따뜻하게 먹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는 사이에 또 고기가 또 타면 안 되니까. 와, 한 개도 안 들러붙어. 진짜 신기하다. 전복 해물 냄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전복 이게 다 활전복을 넣었다고 해요. 전복을 통째로. 음, 음. 다대기 없이 맑은 육수라고 했는데, 아, 와, 이거 속 확 풀린다. 근데 양념 왜 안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가 있는 재료들이 지금 굉장히 신선하거든요. 신선하니까 신선한 그 자체를 보여주고 싶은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양념이 진하지 않고 어, 너무 맛있습니다 지금. 그 와중에 지금 고기가 익고 있으니까 고기를 먼저 먹여, 먹어볼게요. 고기는 소중하니까요. 하, 불판 특이하다. 근데 수냉식으로 불판은 식히고 있지만 고기는 빨리 익어요. 오, 신기해. 아, 아무것도 안 찍었는데도 어, 고기 자체 육즙 때문에. 다음은 꽃갈비살. 캬, 죽여주지 않습니까? 원래 이 고기는 이 뼈에 붙은 고기가 맛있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 소문이 사실이더라고요. 확실히 뼈에 붙은 게 맛있어요. 와, 크, 깔끔하게 발골 성공.
아, 특히 그 뼈에 붙어있는, 면에 붙어있는 그 약간 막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막이 맛있게 구워져가지고 쫄깃쫄깃하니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왜 그냥 갈비살이랑 다르게 꽃, 꽃이랑 글자가 붙었는지 알 것 같아요. 어, 여러분 보이세요? 불판을 수냉식으로 시키고 있는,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그릴 자국, 그릴 자국 제대로 났죠. 아, 이 불판 진짜 신기하다. 이번엔 꽃살. 여기 또 갈비뼈 근처라고 하더라고요. 어우, 맛있겠어. <laughs> 어, 먹기 전에는 여기 해물 냄비 요리들이 많아가지고 소고기는 어쩌 이렇게 이런 메뉴들이 나오기 전에 약간 단순한 여행에 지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고기가 다 맛있습니다. 육즙 폭발하고요, 부드럽고요. 고기만 전문적으로 하는 전문가, 그 고기 전문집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어요. 고기가 너무 맛있어요. 또 맛있게 볶아주셨던 쭈꾸미 삼겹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봉우리 쭈삼. 어, 봉우리 쭈삼입니다. 여기는 아까 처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산봉우리처럼 이렇게 봉긋하게 올라와 있었어요. 와, 삼겹살 쭈꾸미 둘 다 좋아하는 건데 어떻게. 음, 아, 쭈삼도 되게 좋아요. 일단 쭈꾸미가 너무 부드러워요. 보통 이런 거 조-, 싫어하시는 분들 이유가 이 오버쿡돼서 뭐 질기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인데, 저는 아까부터 했는데도 불구하고 쭈꾸미가 굉장히 부드럽고, 우리가 쭈삼 먹는 데가 어디예요? 보통 쭈꾸미집 가서 먹죠. 그러면은 삼겹살 살이 추가해도 몇 점 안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 맛있는 삼겹살이 진짜 가득 들어있고 쭈꾸미도 가득 들어있고, 그리고 재료가 신선하고, 그래서 먹어본 쭈삼 중에는 어 이거, 이거 너무 괜찮다. 음, 양념도 아주 맛있습니다. 그러면은 해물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해물찜. 이야, 이거 보십시오. 아, 크. 낙지가 올라가는데 어우, 실하다 실해. 음, 확실히 좋은 재료 쓰시는 게 이 자체에서 나오는 그 단맛이, 아우, 음.
이 해물찜도 재료가 너무 신선하다는 게 바로 느껴집니다. 음. 너무 부드럽고 재료 자체 본연에서 나오는 향긋한 향이 있어가지고 여기 대체적으로 간이 세지가 않아요. 왜? 재료가 신선하니까. 양념으로 그 신선함을 묻히게 하느니 양념을 약하게 하고 재료의 신선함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먹은 게 끝이 아니고 이 메뉴에 추가 메뉴를 해서 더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오, 뭔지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제가 한번 주문해 보겠습니다. 여기 추가 메뉴 주세요. 아구불고기에 쭈꾸미랑 삼겹살을 넣었더니 아예 새로운 또 요리가 하나 또 나왔어요. 어, 대박 아닙니까? 가성비도 좋은 거예요. 그 여기다가 짜라짜라짜 라면사리, 와, 라면사리를 넣어서 같이 먹으면 이게 얼마나 맛있겠어요. 응? 면은 못 참지 또 우리가. 쭈꾸미랑 삼겹살이랑 라면이랑 아예 또 새로운 또 요리가 나오지 않았을까? 같은 냄비 안에서. 와, 죽여줍니다 지금. 음. 아, 또 완전히 또 다른 느낌 나네요. 어차피 양념이 그 막 자극적이지 않고 너무나 맛있게 좋은데 거기에 라면이랑 삼겹살 쭈꾸미가 한 번에 딱 들어가니까 아예 색다른 요리를 한 번 더 맛보는 느낌. 어, 추가 메뉴로 이게 가능하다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엔 와, 요거 이야, 어, 탱글탱글. 크, 칼국수, 해물에 빠질 수 없는 칼국수. 와, 아, 이 육수, 이 국물은 지금 각종 조개, 전복, 산낙지가 이게 우러난 이 국물은 끝입니다. 끝. 와, 국물이 진짜 삭살난다. 아, 요 칼국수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얼마나 먹고 싶으실까. 그러다가 김치도 하나 얹어서, 여기는 밑반찬도 사오는 게 하나도 없대요. 다 일일이 손수 만든다고 하니까 밑반찬도 아주 맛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아, 이거 육수 죽여준다.
네, 여러분 제가 이 명품플러스 와가지고 각종 해물 요리와 소고기를 같이 먹어봤는데, 아, 여러분들 고민하실 거 없는 것 같아요. 나는 맑은 게 좋다, 난 빨간 게 좋다, 해물이 좋다, 고기가 좋다, 뭘 선택하든 어떤 그룹에 속해 있든 여기 오면 절대 후회 없습니다. 더군다나 칼국수라든가 산낙지, 그 다음에 이런 삼겹살 쭈꾸미 추가 메뉴로 하면은 아예 또 새로운 느낌의 음식을 한 번도 맛보실 수 있고, 또 이 칼국수 살이랑 라면 살이 있을 뿐더러 이 모든 찜이나 볶음 요리에 볶음밥 되는 건 당연한 거 아시죠? 여러분 국룰이잖아요, 볶음밥은. 여기서 모든 게 다 시작과 끝이 여기서 이루어진다. 그게 여기 명품 플러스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백견이 불여일식입니다. 어디 갈지 고민하지 마시고 지인들과 싸우지 마시고 여기 명품 플러스 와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한 자리에서 모든 걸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